보험금 청구했는데 고지의무 위반으로 문제가 된다라고 하면 보험회사의 일방적 결정에 수긍하지 마시고 그 내용이 정확하게 맞는지 여부를 판단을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험금 분쟁 전문가 최성환 손해사정사입니다. 자, 오늘 다룰 주제는 간편보험 고지의무 위반 분쟁 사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간편보험은 건강상태 심사가 까다롭지 않아서 가입하기 쉬운 상품을 얘기를 하는데요. 보통 보험 상품은 333, 325, 355 등의 상품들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355 상품에서 묻는 청약서의 질문 내용을 보면 최근 3개월 이내 의사로부터 입원 소견, 수술 소견, 추가 검사, 필요 소견 여부, 최근 5년 이내에 질병 또는 상해로 입원 소견, 수술 소견 여부, 최근 5년 이내에 암, 협심증, 심근경색증, 간경화증 등으로 인해서 입원 소견, 수술 소견 여부 등을 묻고 있습니다. 이러한 간편보험 상품이라도 보험계약은 쉽지만 보험계약 청구 시점이 3년 이내라고 하면 고지의무 위반 여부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고지의무 위반이 문제가 되면 보험계약 해지도 될 수 있고 보험금 부지급도 발생할 수 있는 불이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법원 사례에서 고지의무 간편보험에서 고지의무 위반이 문제된 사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보험자 A씨는 23년 12월경 보험계약 체결을 했고 한 달 후에 24년 1월경 담관암 최종 진단을 받아서 암 진단금 3천만 원을 청구하였습니다. 보험회사는 고지의무 위반을 주장을 근거로 보험계약 해지하였고 보험금도 부지급하였습니다. 보험회사 주장에 따르면 피보험자 A씨가 보험계약 체결 하루 전에 동네 병원을 방문을 하였고 황달 증상으로 혈액 검사를 하게 되었고 그 내용을 근거로 해서 타 대학병원에서 담관암 최종 진단을 받은 사실을 주장하였습니다. 이 사실은 비록 황달 증상은 계약서의 질문 내용에 포함되진 않지만 이 내용을 알았다라고 하면 보험계약을 체결하지 않았을 거라는 이유로 고지의무 위반을 주장을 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최종 법원 판단은 피보험자의 황달 증상이 청약서의 질문 내용에 포함되지 않는 점, 보험계약 체결 당시에는 혈액검사에 따른 수치가 피보험자가 알 수도 없었고 알지 못했기 때문에 고지를 해야 되는 사항도 별도로 없었다는 점, 피보험자의 내과적 진료에 따른 질환도 별도로 없었던 점, 병원을 가기 전에 이미 설계사한테 보험계약 체결을 하겠다라고 하는 의사를 전달한 점, 이런 내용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이 같은 사실은 피보험자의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고지의무 위반으로 보기 어렵다고 해서 보험계약 유지 및 보험금 지급이 타당하다라고 판단을 한 사례였습니다. 간편보험에서 고지의무 위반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묻고 있는 사항이 몇 가지 안 되기 때문에 건강보험에서 서류를 뗄 수 있는 건강보험 요양급여 내역 5년치와 최근 3개월 이내 병원 다닌 기록 등을 검토를 해서 문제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보험가입을 하면 고지의무 위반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험금 청구했는데 고지의무 위반으로 문제가 된다라고 하면 보험회사의 일방적 결정에 수긍하지 마시고 그 내용이 정확하게 맞는지 여부를 판단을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고지의무 위반 관련해서 영상 보시고 더 궁금한 사항은 무료 상담 채널 통해서 연락 주시면 저희 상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험손해사정 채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